자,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세력의 흐름을 전달해드리는 대왕고래 아저씨입니다. 자, 이번 영상 여러분들께 유리기판 대장주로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던 태성이에 대해서 리뷰해드려 하는데요. 자, 오늘 특별히 좀 이제 긍정적인 좀 이슈도 있고, 그리고 새로운 신고가 경신을 해가지고 과연 또 어디까지 추가적으로 목표가는 어디까지 또 설정하면 좋은지 이 부분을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고요. 그리고 오늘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한 시초가 챌린지 종목이 있으니까 제가 오늘은 어떤 종목을 드렸으며, 그리고 2026년도 템버거 자료집을 드디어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제가 반도체 편 이 중에서 템버거 종목 제가 딱 하나 올려두었으니까요. 어떤 종목인지도 모두 체크하시고 무료로 이 레포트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은 오늘 태성가 좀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 이유는, 여기 보시면은 태성은 지난달 글로벌 무선 주파수 아날로그 반도체 리딩 기업인 A사의 케미칼 세정 설비를 공급하기로 발표한 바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러한 또 성장과 또 실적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주가는 오늘 좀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인데, 특별히 오늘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그 주체자가 누군가 보았더니 일단은 지금 외국인 쪽에서 매도 물량이 나오고는 있지만 가장 큰 총순매 수량은 여전히 금융투자와 기관 그리고 외국인 쪽에서 물량을 잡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전에도 이 태성이 관련해 가지고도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죠. 11월 11일에도 장대 양봉 제대로 적중 완료, 2차 상승 고점은 어디까지일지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 11월 4일, 11월 8일, 11월 11일 이렇게 11월 달에만 세 번 정도 말씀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왜 매도를 하면 안 되느냐에 대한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나서 오늘 좀 새로운 신고가 경신을 한 모습인데, 제가 이 종목을 설명을 드릴 때 예전에 24년도 이때 당시에도 폭등 나오고 지금 요게 지금 주가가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왜 끝이 아닌지에 대한 설명을 제가 LS 에코에너지를 설명을 같이 드렸었죠. 결국에는 주가는 세력들이 끌어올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고점도 누가 만든다? 세력들이 만든다라는 거예요. 매집 주가 급등, 그쵸? 매집 주가 급등, 그쵸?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세력들이 이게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릴지에 대한 여부는 우리가 아직은 알 수가 없습니다. 왜? 일단은 지금 고점에 대한 형성을 하고 있는 부분에 있어서 만약에 이 종목이 더 올라간다고 했을 때 이 파도의 출렁거림이 더 강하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중간에 그 언덕 핵심 라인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 라인이 어디인지에 대한 설명을 드리기 전에 먼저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한 시초가 챌린지 종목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2월 2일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한 시초가 챌린지 종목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드린 종목은요, 바로 태성, 두 번째로 현대오토에버, 그리고 한컴 라이프케어를 드렸는데, 어저께와 더불어 오늘도 제가 대왕고래 검색기에 포착된 종목들을 3개 알려드렸고요. 먼저 우리가 태성의 주가를 좀 보시면은 오늘 좀 신고가 경신을 하면서 장중에 14% 이상 급등을 보여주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현대오토에버 같은 경우에도 오늘 지금 날아가고 있는데 지금 장중에 17% 넘는 급등세를 보여주면서 유리기판 관련주인 태성, 그리고 자동차 부품 관련주인 현대오토에버 모두 다 우리가 수익을 맛있게 챙길 수 있었고요. 마지막으로 한컴라이프케어 같은 경우에는 어제 상한가를 달성을 하고 제가 오늘 시초가에 드렸는데 요것도 10% 이상 급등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 한컴라이프케어 같은 경우에는요, 현재 일목균형표를 좀 강하게 돌파를 해주었고 위로는 3,750원까지 열려 있어서 우리가 빠르게 수익을 챙길 수 있었던 종목이고, 일분봉상에서 우리가 보시다시피 빠르게 우리가 수익을 챙길 수 있었던 종목이 바로 누굽니까? 한컴라이프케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요거 정도는 먹을 수 있는, 여러분들이 욕심만 안 부리시면은 3%에서 5%는 그냥 다 먹을 수 있는 겁니다. 오늘도 적중률 100%를 달성을 했고요. 어저께도 달성을 했고 저번 주에도 우리가 좀 이제 매일매일 시초가 챌린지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말인 만큼 빠른 수익을 챙기고 맛있게 또 종목을 받아 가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누구든지 무료로 입장 가능한데요. 참여하는 방법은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상단에 보시면은 대왕고래 아저씨의 개인 번호를 올려두었죠. 010-6397-9283으로 문자로 고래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신 분들은 요 시초가 챌린지 입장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것이고요. 또는 여러분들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고정 댓글에 제가 문자와 연동되는 링크 하나 올려두었습니다. 클릭 한 번으로 바로 보낼 수 있으니까 편안한 걸로 남겨주시고, 들어오시면은 일단 공지사항 먼저 확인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어제 알려드렸던 2026년도 템버거 종목 탑3 요거 꼭 여러분들 확인을 하셔서 이번 연말과 또 내년에도 모두 다 크게 수익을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LS에코에너지를 좀 예시로 말씀을 드리면서, 자, 요것도 보세요, 여러분들. 자, 여기에서 주가를 끌어올렸던 그 원동력이 뭐였습니까? 당연히 실적에 대한 기대감인데, 당연히 누가 올렸어요? 세력들이 올렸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서 핵심 라인은 요 자리죠. 16,750원과 22,300원 자리입니다. 자, 여기서 주가를 보시면은 22,300원 자리를 딱 지켜주고, 그 위에 어디에 좀 저항이 있어요? 36,000원. 그러니까 요 안에서 파도의 출렁거림이 일어날 수 있지만 36,000원 돌파하면은 요건 새로운 급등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태성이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위치가 저는 사실 이러한 위치에 있다고 보여지긴 하거든요. 여기라든가 요 자리. 그래서 여기서 이제 고점이라고 했을 때 세력들이 이 36,000원을 이탈을 하면은 당연히 우리도 대응을 해야 합니다. 근데 그렇지 않고서는 한번 빠졌기 때문에 당연히 대응을 하긴 해야겠죠. 하지만 주가는 다시 이런 식의 굉장히 횡보를 이어가다가 주가를 빼요. 그래서 이 태성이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고점을 형성하면은 대응할 구간에서 대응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이러한 또 출렁거림이 있긴 하지만 세력들은 또 조금씩 뭘 합니까? 매도를 하거든요. 외국인은 이미 11월 초중순부터 연달아 매도세를 보이고 있죠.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계속해서 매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조용하게 매도를 하고 있는 거. 그러니까 조용하게 매집하고 조용하게 매도합니다. 그 안에서 피해는 누가 봐요? 개인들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태성 같은 경우에도 더 이상 피해를 보지 마시고 일단은 수익을 챙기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요거를 들고 계신 분들은 일단 수익 챙기기, 앞으로 뭐 10%, 50% 더 올라간다 하더라도 일단 수익 챙기기, 이게 기준과 원칙이에요. 그런데 전량 매도는 어디냐? 자, 요 자리죠. 핵심 라인은 41,450원. 여기를 종가상 이탈하면은 전량 매도하셔야 돼요. 전량 매도. 물론 다시 올라간다 하더라도 요거는 여러분들 우리 기준과 원칙이기 때문에 여기만큼은 꼭 체크하면 좋을 것 같고, 이탈하지 않으면은 얼마나 더 올라갈 수 있느냐? 저는 36,000원의 고점과 요 자리, 충분히 한 15% 정도는 추가적으로 상승 랠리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더 드시거나 또는 기준을 지키시거나 요렇게 좀 참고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2026년도에 어떤 종목이 반도체에서 템버거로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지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6년도 우리를 설레게 할 반도체 템버거 종목을 지금부터 공개하려고 하는데요. 자, 반도체 산업이 왜 올라갈 가능성이 높으냐? 첫 번째로는 지금 고성능 컴퓨팅과 AI 연산용 서버 증설 흐름으로 팹 장비 투자와 메모리 칩 수요 모두가 증가할 것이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자동차와 전력 반도체 등 새로운 수요처 확대와 글로벌 팹 설비 투자 증가와 공급망 재편, 마지막으로 칩 종류 다각화와 기술 혁신 가속으로 인한 이러한 또 산업 안전성과 성장 기반이 확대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내년에 10배 이상 올라갈 반도체 관련주가 궁금하신 분들은 대왕고래 아저씨의 개인번호 010-6397-9283으로 문자로 템버거라고 딱 세 글자 남겨주신 분들께만 이러한 자료집 바로 무료로 드릴 것이니까요. 내년에 세력들과 함께 10배 이상 수익을 챙기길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제 개인 번호로 템버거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시초가 챌린지와 함께 이러한 자료들도 모두 받아가셔서 이번 연말 그리고 26년도 모두 다 성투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